자, 저희 2016학년도 수능 경제 문제 12번 문제입니다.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지금 사회자가 얘기했어요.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 실업 증가와 물가 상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갑이 뭐라고 했냐면 우리 경제의 최우선 목표는 지금 경기가 회복되게 만들어주는 거래요. 정부가 지출을 확대해야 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생산과 고용 확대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얘기는요. 현재 우리 경제의 최우선의 목표를 경기 회복으로 두고 확장 재정을 실시해야 한다라는 의미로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건 총수요를 증가시키는 정책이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을국이에요. 시중 통화량 증가 때문에요. 물가 안정 목표치 달성이 어렵다라는 우려가 크대요. 기준금리 인상을 통해서 물가를 안정시켜야 한대요. 물가 안정을 지금 중시하는 것은 긴축 정책이라고 볼 수 있고요. 금리를 인상해서 물가를 안정시킨다라고 보는 거니까 긴축 금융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금리를 인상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총수요는 줄어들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1번부터 가볼게요. 갑은요, 총수요의 확대 정책을 주장하고 있대요. 갑은요, 총수요가 확대되는 정책을 주장하고 있죠. 갑이 쓰고 있는 재정 정책은요, 정부가 돈을 되게 많이 쓰는 재정 정책이기 때문에 재정을 적자로 만들어주는 정책이에요. 균형 재정이라면 세입과 세출이 균형을 이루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지금 문제에 있는 상황으로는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현재 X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3번이에요. 을은요, 기업의 투자 지출 확대 정책이요? 아니요, 그러지 않아요. 얘는 긴축 쓰고 있는데요. 투자 지출도 줄어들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4번이에요. 을의 우려가 현실화가 됐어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했어요. 원래 인플레이션 발생하게 되면 채권자보다 채무자가 더 유리해지는, 돈을 빌려준 사람들은 되게 큰 돈을 빌려주는데 나중에 돈을 갚는 사람들이 더 적은 돈을 갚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채무자가 훨씬 더 유리해지는 상황이죠. 그래서 4번 X가 되고요. 경제 안정화를 위해서 갑은 현재 확장 통화가 아니라 재정정책, 을은 긴축 재정이 아니라 통화 또는 금융정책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게 되죠. 요걸 주장하고 있기 때문에요. 지금 이 정책의 내용이 잘못됐다고 보실 수 있겠네요. 5번 X죠. 자, 그래서 12번의 정답은 1번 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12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